인공지능 스마트버스가 이제 곧 완성됩니다.
안녕, 난 고고버스 고든. 어린이 친구들을 지키는 게 내 임무지. 이 고든 배지만 달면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어. 오늘부터 나 고든이 우리 어린이 친구들과 함께할 거야. 뿌뿌!
고고고고고 고고고고고 우리 함께 떠나봐요. 신비로운 꿈의 세계로 멋진 고든이 함께해요. 고고버스 고든 도와줘요. 용감하게 부를 거요. 소방대장 나쁜 사람 혼내줘요. 착한 경찰 바다에서도 하늘에서도 아플 때도 언제나 고고버스 우리 친구 용감하고 정의로운 고고버스 고든 대장 우릴 지켜줘요. 항상 함께해요. 고고고고 뿌뿌뿌뿌뿌.
숨바꼭질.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어? 여기 말이야, 숨기 딱 좋겠는데? 아무도 찾아내지 못할 거야.
여기 숨기 좋아 보이는데 너로 정했다.
어? 내가 먼저 찾았어. 넌 다른 데로 가.
여긴 내가 숨을 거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찾는다. 여러분 다들 잘 숨었나요? <laughs>
아치!
지호, 찾았어요. 뽀르르. 은우 여기 숨었구나. <laughs> 이제 하랑이랑 주원이만 남았네요.
선생님이 절대 못 찾으실걸? <laughs>
이런 멋진 장소는 내가 찾은 거라고.
하랑이랑 주원이도 여기 있었구나.
아, 그렇게 크게 얘기하면 어떡해? 다 들었어.
어? 야, 주원이랑 하랑이 일단 멈추자. 움직이면 안 돼. 미끄럼틀이 곧 무너지겠어. 안 돼. 도와줘, 고든.
파일럿 고든 현장 도착! 뿌뿌!
고든, 빨리 구해줘!
걱정하지 마! 파일럿 고든이 얼른 구해줄게! 뿌뿌!
이제 곧 끝나니까 걱정하지 마. 뿌뿌. 저길 잡고 옮겨야겠어. 좋아, 그럼 간다. 후, 우!
여러분, 이제 숨바꼭질을 할 때 위험한 곳에 숨지 않을 거죠? 약속해요.
약속해요.
그럼 계속 숨바꼭질을 해볼까? 나도 같이 놀래.
고고버스 고든 함께해 귀여운 친구들 안전하고 용감하게 출동해요. 친구들을 도와주죠. 뿌뿌뿌뿌뿌뿌 소방대장 언제나 뿌뿌뿌뿌뿌 착한 경찰 함께해 뿌뿌뿌뿌뿌 친구들 내 친구 고고고고고고고고 출동해요. 고고고고고고고고 고든 대장 친구들이 함께하는 모험은 고든이 지켜줘요. 고고!